잘생긴 외모 때문에 데뷔해 달라고 난리났다는 정태우 아들의 최근 놀라운 근황. 정태우는 이천구 년 승무원 출신 아내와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 하준, 하린군을 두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이천십육 년 오마이베이비를 통해 처음 얼굴을 공개한 하준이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또렷한 이목구비와 똘망똘망한 눈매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당시 정태우는 아내가 아이돌을 좋아한다며 훗날 아들이 아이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죠. 이후 잠시 근황이 알려지지 않았던 하준이는 최근 폭풍 성장해 비티에스 진을 닮은 모습으로 등장하며 다시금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준이는 단순히 외모로 화제로 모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하죠. 지코가 설립한 기획사에서 아이돌 연습생 생활을 했으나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공부에 흥미가 생겨 아이돌 연습을 그만두고 검정고시를 준비하며 학업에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로선 새 기획사에 들어간다거나 아이돌 재준비 등 연예계에 대한 의사는 없는 것으로 전해지는데, 이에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평범하게 살기엔 아까운 외모라는 반응과 함께 향후 꼭 연예인으로 데뷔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잇따르고 있습니다.